가수 김흥국과 박원순 서울특별시장이 라디오스타로 대통합을 시도한다. 오는 17일 오후 방송될 MBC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는 신과 함께인 줄 특집으로 대한가수협회장 김흥국, 서울특별시장 박원순, 작사가 김이나, 신발로 유명세를 탄 SNS 셀럽 고장환이 게스트로 출연한다. 이번 특집은 각 분야의 신인 줄 알았던 세 사람과 진짜 신발과 함께 온 고장환까지 독특한 조합 그 자체로 시작부터 웃음을 참지 못하게 만들 예정이다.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윤종신은 이 같은 조합에 어느 프로그램에서도 짤 수 없는 조를 짰다며 김이나 씨도 며칠 전에 전화가 왔다. 이게 무슨 조합이냐고 묻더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도 그럴 것이 김흥국은 평소 공공연히 나는 보수다라고 밝힌 상황. 자리 배치까지 말 그대로 환상이었다. 김흥국이 게스트들 중 맨 처음 자리에 김흥국의 옆자리에 박원순 시장이 자리했던 것. 처음으로 서로 마주한 김흥국과 박원순 시장은 묘한 긴장감 속에서 각자 토크를 이어갔다. 라디오스타 스타일대로 직접적이고 거침없는 질문과 대화들이 오고 갔다. 또한 김흥국은 서울시장에 박원순 시장이 당선돼 서울에서 김포로 이사 갔다는 소문이 있다는 돌직구 질문을 받아 관련 소문의 진상을 속 시원히 밝힐 예정이다. 그는 즉석에서 박원순 시장에게 MOU 제안을 하는가 하면 국민 대세 아이돌 워너원과 SM 등 가요계 빅3 대형 기획사에까지 협회 가입 러브콜을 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한편 라디오스타는 오는 17일 오후 11시 10분 방송된다.